안녕하세요. 날씨가 너무 추워서 옷을 따뜻하게 입은 소비요정현동의 현동입니다. 저는 오늘 서대문구에 왔는데요. 이쪽에 온 이유는 날씨는 춥지만 서울에서 자연과 함께 어우러져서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고 해서 오늘 한번 방문을 하러 가보고 있습니다. 지금 벌써 물소리가 좀 어디서 지글지글지글 하고 들리기 시작했는데요. 추워서 커피 하나 빨리 사서 일단 들어와 보겠습니다. 여기 근처에 사람이 없어서 없는 곳으로 와봤습니다. 음, 근데 뭔가 술 먹었어야 됐나? 제가 오늘 온 곳은 홍제천 인공폭포라고 불리는 곳인데 퀴즈에도 나온 그런 장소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미 좀 아는 사람들은 다 아는지 영하인 날씨에도 벌써 꽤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어떤 목적으로 오신 건지는 모르겠는데 음, 외국인 분들이 사진도 찍고 있고 되게 많이 있더라고요. 커피 마시면서 이렇게 있으니까 뭔가 되게 여유로워지는 느낌입니다. 두루미도 있네. 음, 따뜻하게 마시니까 좀 덜 추워졌다. 오늘은 이 수변형 감성도시라고 불리는 곳인데 서울 전역에 그 한 칠십 개가 넘는 하천이 흐르고 있는데 뭐 저희 주변만 보더라도 뭐 청계천도 그렇고 많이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곳에서 수세권이라고 불릴 수 있도록 그 하천 주, 주위의 수변 공간을 좀 여가 문화 체험을 할 수 있도록 조성을 하는 그러한 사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 하나로 오늘 제가 이렇게 방문한 수변 테라스 카페가 그중 하나인 거고요. 산책로 올라가서 운동도 하면 뭔가 뿌듯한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살 것 같군요. 여유로운 주말입니다. 빠르게 커피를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카페 옆에는 도서관도 있네요. 여기도 날씨 좋을 때 누워서 책 읽고 그러면은 뭔가 힐링 될 것 같네요. 저 구름이 이동하는 게 보입니다. 요즘 추운 날에 일부러 좀 러닝을 하고 있습니다. 밖에서 하루에 가능한 뭐 헬스장에 가서도 러닝머신을 타면 한 이, 삼 킬로미터는 뛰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여기서 인공폭포에서 이 홍제천 길을 따라서 쭉 한번 뜀뛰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 여기는 또 조금 뭔가 저 조명 같은 게 꾸며져 있네요. 건너보겠습니다. 다리 안에 이렇게 뭔가 전시가 되어 있는 게 약간 아늑한 느낌이 들면서도 뭔가 되게 특이한 느낌인 것 같아요. 밝은 날 오면은 또 굉장히 다른 느낌일 것 같습니다.
이제 슬슬 시장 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속 뛰니까 이것도 힘드네요. 뒤에 이렇게 걷다 보면은 막 이런 시장이랑 연결돼 있고 일반 진짜 그냥 뭐 식당이랑 연결돼 있고 지하철역도 바로 근처고 산책하는 이 편의성이 굉장히 좋은 것 같네요. 부담스럽지 않고 이렇게 돼 있으니까 또 이쁘네요. 지금 홍제천을 인공폭포도 갔다가 한 바퀴 오늘 돌아봤는데요. 이번 연도에 태어나서 해외여행을 갔고 그리고 총 두 번을 가게 되었는데 가면서 느낀 게 아, 이 도시마다 걷는 느낌이 굉장히 다르구나 구나 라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두 번 다 동남아를 가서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좀 고생은 했지만 되게 뭔가 이 걷는 재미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서울을 생각을 했을 때 강남 같은 되게 멋진 빌딩들이 가득 있는 그런 동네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 이 서울의 매력은 하천과 함께 걸을 수 있는 공간들이 곳곳에 많이 있다는 것 같습니다. 점심시간에도 청계천 쪽을 많이 걷고 있거든요. 이렇게 서울 곳곳에 하천들이 있는데 인공폭포처럼 뭔가 이런 랜드마크가 될 수 있는 그런 곳들이 점점 더 많아진다면 한 삼 킬로미터 넘게 지금 뛰고 걷고 한 것 같은데 힘드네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